그래서 암에 잘 걸리는 사람들의 생활 습관에 대해서는 SSSEM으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암이라는 것은 우리 몸에는 이제 하루에도 수천 개의 이제 암세포가 생기지만, 왜냐하면 정상세포는 끊임없이 DNA 변이를 통해서 정상적인 자가사멸의 단계를 거치지 못하고 비정상세포가 자라나게 되고, 이런 것들을 이렇게 만드는 데 있어 종양 유전자, 원종양 유전자라는 암세포를 만드는 유전자들이 계속해서 더 활발하게 작동하게 되면서 정상적인 기전을 방해해버리면 문제가 됩니다. 근데 이 원종양 유전자를 제거하는 여러 가지 우리 몸에서 제거 단백질들, 제거 면역세포들이 있는데, 이런 면역세포들이 제대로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되면 이렇게 비정상적으로 돌연변이를 하는 어떤 세포들이 이렇게 눈덩이처럼 불어나면서 비정상적으로 커지게 되죠. 이런 눈덩이 효과가 바로 암세포의 원인인 겁니다. 그래서 암세포를 이제 인식하고, 자, 거기에 면역세포를 동원해서 그래서 암세포를 공격하고 제거하고 그 다음에 밖으로 배출하는 작동을 하는 것이 면역력의 가장 중요한 기전인데, 그런 기전 자체가 무너지게 되면 암세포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면역 기능이 떨어졌을 때 우리가 가장 많이 조심해야 되는 질환이 두 바이러스 질환, 그중에 대표적인 게 뭐 기관지염이나 폐렴 등을 일으키는 기관지 바이러스에 의한 질환을 통해서 패혈증에 문제가 생긴다든지, 우리 몸속에 숨어있던 대상포진 바이러스, 수두 바이러스가 재활성화되면서 그것을 이제 activation 되는 거거든요. 그거를 이제 기회감염이라고 그러죠. 우리 몸에서 숨어있는 바이러스나 나쁜 암세포 같은 경우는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어요. 우리의 면역이 떨어지기를. 그러다가 면역력이 어떤 극심한 스트레스나 잘못된 생활 습관에 의해서 굉장히 어떤 역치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그런 것들이 재활성화되고요. 그런 과정에 통해서 이게 면역력이 쭉 이게 떨어져서 회복이 안 되는 만성 면역저하 상태가 됐을 때는 이 암세포가 점점 자라나면서 우리 몸이 제어할 수 있는 수준 이상으로 자라나게 되고, 그게 암으로 발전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암의 발생 유전자 같은 부분들을 연구하는 굉장히 이렇게 많이 발전되고 있고요. 그래서 분명히 암은 선천적인 요소, 가족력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최근에 밝혀진 다양한 연구들에 의하면 암의 선천적인 요인보다 더 중요하게 작동하는 것은 이제 후천적인 요인, 환경이라든지 어떤 환경에 노출되었는지, 어떤 생활 습관을 가지고 있는지, 본인이 건강관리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가 오히려 더 중요하게 작동하고 있다고 보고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한 3대 7, 선천적인 요인이 3이면 후천적인 요인이 7 정도라고 보고요. 그 3조차도 본인이 후천적인 노력이라든지 후천적인 어떤 건강관리를 통해서 충분히 제어할 수 있고 조절할 수 있고 예방할 수 있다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암에 잘 걸리는 사람들의 생활 습관에 대해서는 SSSEN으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다년간 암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면역력 저하 질환으로 고통받는 사람들 분석하면서 만들어낸 하나의 어떤 특징에 관련된 단어인데요. 첫 번째 S는 스트레스가 많은 사람입니다. 스트레스에 대해서 지나치게 예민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같은 스트레스를 받더라도 그 우리 몸이 받는 데미지, 그 부담이 굉장히 커지는 거죠. 우리가 스트레스 받았을 때 생기게 되는 대표적인 감정이 화, 분노, 걱정, 불안이거든요. 그죠? 이것은 이제 이 호르몬 기능에도 굉장히 부담을 주게 됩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이 아드레날린이나 코티졸 같은 호르몬들이 과도하게 생성되면서 다른 호르몬들의 기능들을 저해하는 역할을 하나 하게 되고요. 두 번째는 이런 어떤 스트레스 호르몬이 많았을 때 이 스트레스를 상황을 지속적으로 벗어나기 위해서 우리 몸에 있는 자원들이 과도하게 동원되는 경향이 있어서 우리 몸의 신체 기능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화나, 걱정, 분노, 불안 이런 어떤 감정을 잘 조절하지 못하면 호르몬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이게 혈액의 순환에도 문제를 일으키면서 활성산소를 과도하게 만들어내게 된대요. 활성산소는 적정한 양이 있을 때는 우리 몸을 지켜주는 굉장히 중요한 산소이지만 필요 이상으로 많아지게 되면 우리 몸의 정상세포로부터 DNA에 있는 전자를 빼앗아서 그 정상세포를 돌연변이, 정상세포를 손상시켜서 그 혈관의 손상이나 나아가서는 암 같은 것을 만드는 가장 중요한 원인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스트레스에 지나치게 취약한 사람, 그리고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그걸 적절하게 해소하지 못하고 화나 걱정, 분노, 불안 등의 감정에 오래 시달리는 사람들이 암에 취약한 그런 성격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 S는 슬립입니다. 우리가 수면이 굉장히 이제 부족한 사람들이란 거죠. 수면이 부족한 사람들. 그래서 수면의 질이 좋지 않거나 수면량이 부족한 경우는 이게 또 우리가 면역세포의 기능이 굉장히 떨어져서 암에 취약한 성격이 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5시간 이하로 자거나 잠을 잘 때 코골이나 수면 무호흡증이 심한 경우, 그런 경우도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S는 한국 사람한테 조금 이렇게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솔트입니다. 너무 짜게 먹는 사람들. 우리 한국 사람들이 좀 취약한 위장관 관련된 암이라든지 고혈압 등의 원인이 될 수가 있죠. 네 번째 E는 exercise인데요. 운동이 부족한 사람이죠. 운동이 부족하게 되면 우리 몸에 있는 염증 물질을 제거하는 능력이 떨어질 뿐만 아니라 근육의 감소, 이거로 인해서 그 운동 부족 관련된 여러 가지 암들이 발생할 수가 있고요. 특히 운동 부족은 비만을 일으키는 가장 중요한 원인이고, 비만 관련된 암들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거든요. 대장암이나 전립선암이나 유방암이나 자궁내막암 같은 암들을 일으킬 수가 있고요. 다섯 번째 N은 nutrition입니다. 그래서 잘못된 식이를 하는 경우이죠. 근데 저는 이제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분명히 나쁜 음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나치게 정제된 어떤 음식들, 정제탄수화물, 그 다음에 너무 많이 가공된 음식들, 초가공 식품, 그 다음에 고지방식이, 그리고 지나치게 지방이 많은 음식 뿐만 아니라 수분 섭취가 부족한 경우도 문제가 일으킬 수 있을 것 같고요. 더불어서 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는다고 하더라도 식사법이 좋지 않다면 그것도 문제가 될 수가 있겠죠. 우리나라 사람들에서 많이 나타나는 과식, 너무 지나치게 많이 먹는다. 속식, 너무 빠르게 먹는다. 염식, 너무 짜게 먹는다. 그 다음에 씹지 않고 먹는 습관, 그 다음에 스트레스 받았을 때 폭식하는 습관, 이런 나쁜 식습관들이 또 이렇게 암을 일으키는 중요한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적정량의 소금은 당연히 이제 우리 몸에 가장 중요한 미네랄 중에 하나가 나트륨이죠. 소디움 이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것은 소금을 아예 먹지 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사람들의 소금 섭취량이 WHO에서 권장한 양보다 2배 이상, 필요 이상으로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혈관에 굉장히 부담을 일으킬 수 있고, 우리 소화기 쪽으로 들어왔을 때 너무 절인 음식들이나 그런 부분들이 위장과 관련된 염증이라든지 위장과 관련된 여러 가지 질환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라고 하는 거죠. 만약에 이제 암을 치료할 수 있는 현대의학적인 방법이 있다면 치료적인 부분을 반드시 수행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그렇지만 건강한 생활 습관을 가지는 부분에 대해서 절대로 반대하는 건 아닙니다. 현대의학적으로 자기에게 검증된 치료법을 수행하면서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공기 좋은 곳에 가서 건강관리 좀 더 한다든지 적절한 운동이나 좋은 어떤 식습관, 그 다음에 건강한 음식들을 더 찾아 먹는 그런 어떤 건강을 추구하는 행동들, 그리고 절대로 자기가 암에 굴복하지 않고 암을 나을 수 있다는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고 봅니다. 근데 그 치료를 거부하고 치료를 받지 않고 산에 들어가는 것은 어떻게 보면 자기에게 주어진 기회를 놓치는 것일 수 있기 때문에 옳은 선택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